자, 한번 가봅시다. 오케이. 자, 입장하기. 내가 지목한 Cookie 폭죽맛! 아, 무죄네요. 득표율 근데 오십구 퍼센트면은 장난 아니었는데? 음, 때론 등잔밑이 어두운 법이죠. 등잔밑이 어둡다? 등잔밑이 어둡다고? 너 등잔밑 너네 정원 안쪽에 있지 않을까? 너네 어? 자기 그림이니까 등잔밑이 어둡다는 거 아니야? 어? 창고. 정원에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곳이야. 정원을 손질하기 위한 도구가 많이 있어. 얘는 일단 창고 위치도 알고 있다는 거네. 창고! 창고는 본 적 없어서 잘 모르겠어요. 넌 왜 다 모르냐? 어? 창고! 창고가 어디 있지? 공연은 야외 무대가 최고지. 낚시놈은 역시 몰라요. 창고! 창고? 재미없는 것 같던데 어딘지 몰라. 얘도 모른다는데? 얘는 근데 정원은 몇 번 가본 적 있는데 창고는 모른다는 게 말이 되나? 창고! 정원 안쪽에 있다는 건 알아. 미안하다. <laughs> 미안하다. 창고! 좁은 공간에서 폭죽을 터뜨리면 생일 케이크만 구경해서 화내서 안 한다고. 음, 일단은 이것만 보면은 잘 모르겠네. 얘가 정원은 영감을 떠올리기 좋은 곳이야. 정원 안쪽에 있지 않을까? 이게 정원이랑 그 창고랑 좀 거리가 좀 있나? 얘도 이제 막 정원에는 정원에서 이제 영감을 떠올리기 좋아서 뭐 몇 번 가봤겠죠? 정원은 몇 번 가본 것 같지만 지금 이 어, 증언에는 정원 안쪽에 있지 않을까? 창고는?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한 거 보니까 어, 창고 정확한 위치는 모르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정말 아름다운 정원이야. 마음이 편한. 얘도 창고, 아니, 아니, 정원을 가봤다는 거잖아. 어? 근데 창고가 어딘지 아, 아냐고 하면은 정원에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곳이 있어. 정원을 손질하기 위한 도구가 많이 있어. 얘는 정원 바로 앞에 있다고 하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얘 아니면은 벌써 얘가 구라치고 있다는 거잖아. 어? 구라치다 걸리면은 손모가지 날아가는 거 몰라. 얘는 정원에 가본 적 있냐니까 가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가보지 못했으니까 본 적도 없어, 창고. 이렇게 하고, 얘도 똑같이 어 얘는 이제 버스킹 무대를 준비하느라 정원에 가본 적 없어. 창고는 또 어디야? 얘랑 이제 천사랑 둘 다 정원, 정원은커녕, 아니, 창고는커녕 정원도 안 가봤어. 그런 식이죠. 얘는 몇 번 가보긴 했어요. 정원은 몇 번 가봤는데 창고는 어딘지 모른대요. 이거 약간 어? 버터프레첼이랑 증언이 비슷하잖아. 어? 정원은 몇 번 가봤어. 정원은 몇 번 가봤는데 창고는 어딘지 몰라. 약간 버터프레첼이랑 버블컴이랑 좀 비슷한 류의 증언이죠. 그렇죠? 그리고 얘는 어, 할머니 심부름을 해서 가로가, 가로질러 가기 좋아. 그래서 정원을 몇 번 가봤다는 건데 창고는 정원 안쪽에 있다는 건 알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좀 답이 나왔어. 정원 안쪽에 있대, 창고가.
정원 안쪽인데 얘는 정원에 들어서자마자 보인대. 약간 지금 허브만 좀 모순되고 있어요. 그쵸? 근데 이게 범인이 또 세 명이니까 버터프레첼이랑 버블껌이랑 머스터드랑 셋이 짜고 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허브가 좀 이제 범인일 수도 있고, 그쵸? 그리고 얘는, 예, 얘는 이제 생일 케이크한테 혼날까봐, 어, 뭐 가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쵸? 그러면은, 어, 일단 증언은 여기까지 이제 보고, 자, 이게 이제 빼박이죠. 요거 보고 판단을 해봅시다, 다시. 자, 증언 열네 개 보상. 음, 바닥에 천조각이 떨어지고, 천조각? 어두운 색이네요. 옷조각일까요? 어두운 색의 천조각? 어두운 색이 들어간 옷을 입고 있는 쿠키를 한번 조사해봐야겠어요. 어, 잠깐만. 여러분들, 이것도 힌트인가? 어두운 색이 들어간 쿠키들이라고 하면은 막 어두운 색의 옷이 두 명 있어. 그럼 걔네 둘 다 범인일 수도 있나? 일단은 어, 넘어가 봅시다. 이 중에서 좀 어두운 색을 찾자면은 개인적으로는 어두운 색은 나는 버터프레첼. 이 아, 앞치마 안쪽에 좀 어두워요. 그리고 허브도 이게 얘도 앞치마라고 할게요. 앞치마 이게 막 바지랑 약간 어, 티셔츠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셔츠가 좀 어두운 색이긴 해. 앞치마 뒤에 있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머스터드가 좀 어두운 색이긴 하죠. 그쵸? 음, 내가 이거 팩트를 알려줄게. 허브를 일단 찍어요, 여러분들. 이, 이거, 이게 이거는 어, 내 말대로 하라는 뜻은 아니에요. 허브를 일단 찍어. 허브가 범인이 아니잖아? 그럼 버터프레첼, 버블껌, 머스터드가 범인이야. 그러지 않을까? 허브를 일단 찍고 허브가 아니다. 그러면 허브랑 증언이 모순된 애가 딱 세 명 있잖아. 얘네 찍으면 끝 아니야? <laughs> 이번에도 허브 증언이 창고 위치가 모순되나? 그쵸? 다른 애들에 비해서 창고 위치가 모순이 돼. 근데 여기에 이제 범인이 세 명이 있대요. 그래서 버터프레첼, 버블껌, 머스터드 얘네 셋이 뻥치고 있는 걸 수도 있고 막 거짓말하면서 어? 허브 몰아가는 걸 수도 있어요. 음, 아직까지는 솔직히 증언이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좀 애매한 것 같은데 어, 탑쓰리 한번 볼까? 지금 그래, 어두운 색깔 옷으로 머스터드랑 허브, 그쵸? 허브도 솔직히 앞치마만 빼면은 어둡긴 해요. 그쵸? 그리고 어, 버터프레첼 딱 우리가 의심하는 쿠키들이네. 얘는 얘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앞치마 뒤쪽에 어두운 옷대기가 하나 있죠. 저기서 이제 천조각이 떨어질 수도 있고, 그리고 어, 등잔밑이 어둡다의 주인공이 얘가 제일 좀 가능성이 있어 보여. 어, 탑쓰리 보니까 우리가 딱 의심하는 쿠키들만 지금 찍어 있네. 그쵸? 아무튼 예, 어, 탐정런 라운드 투 리뷰 여기까지 하고, 예, 여러분들의 추리 아니면 여러분들의 의견, 예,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